대소관계 하면 뭐라고?
크고 작은 관계.
음, 수가 누가 더 커? 누가 더 작아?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 그래서 이런 대소관계를 물어볼 때는 반드시 나오는 애가 있어. 누굴까? 요거 물어보면 반드시 나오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어, 그거는 이제 나중에 나오는데. 으악! 이거 뭐야? 으악!
아, 악어 입.
이거 뭐야? 입 벌리는 거. 으악! 이거 뭐야? 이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름 뭐야?
어느 것이 뭐가 크고 뭐가 작은 어, 버들 버들힙.
이거 뭐야? 뭐야? 이름 뭐야? 뭐야 이름? 그렇죠. 부등호요.
어?
음.
이걸 안다.
그래서 예고편 잠깐 할게요. 우리 아가 때 요렇게 배웠어요. 그리고 똑같아. 그러면 요거까지. 얘는 뭐예요? 얘는 등호. 그지?
밥이요.
등호. 얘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에도 나왔잖아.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러면서 이거 얘. 얘, 얘, 얘 뜻이 뭐야? 뜻이 뭐야? 뜻이 뭐야? 뜻이 뭐야?
는.
는이 얘하고 얘하고 뭐다? 같아.
같다.
같아 이런 뜻이었지? 그러면서 얘 이름은 등호고, 아 이러면 얘하고 얘하고 똑같으니까 등식이 성립돼 이런 말을 쓴단 말이야. 그냥 들어만 둬. 그런데 이제 우리가 중학생이 됐잖아. 미리 예고편을 드리자면 앞으로는 이 부등호 두 개에서 같거나 크고 같거나 작아 이것도 추가해서 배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 이모티콘에서 이렇게 썼던 애 있지? 이런 거 안 써봤니?
아, 아니요, 써봤어요.
써봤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써봤지? 그게 바로 이게 뭐야? 중학교 때 배우는 부등호로 이모티콘 만든 거야.
예?
그래서 요거 요거 두 가지의 존재에 대해서도 우리가 배울 겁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들 사십이 페이지에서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수의 대소관계 이거 첫 번째 줄에 있는 거 시우리가 한번 읽어봐 줄래? 수직선 위의 수는 요거.
수직선 위의 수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진다.
음. 음, 그래서 선생님이 매번 수직선을 그을 때 이렇게 했었지. 자, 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진다. 그지? 맞지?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동그라미 음수는 항상 영보다 어때? 영을 기준으로 해서 얘, 얘 이름이 뭐야? 얘는 원점입니다.
원정?
응, 원점. 그리고 영은, 영은 양의 정수이다. 오엑스.
X.
그지? 영은 뭐, 뭐야?
그냥 양수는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양수 땡 아니고 양수도 음수도 아닌 그냥, 그냥 뭐야?
돌멩이.
그냥 정수야.
그냥 정수야. 그러면은 영은 자연수이다. 맞는 말이야?
아니요?
아니야. 그러면은 절대값은 양이, 양수로만 표현이 된다.
아니요?
그지? 절대값에는 누가 있으니까? 영의 절대값은 영으로 있으니까.
몰라요. 네. 그렇죠.
음, 어제 했어요. 요거 한번 다시 복습해보면은 다 느낌이 올 거예요.
아, 아, 저 다 알죠.
어떻게 알아?
네? 아, 네?
어, 듣지도 않았는데.
아니, 저,
어, 어제 그냥 뭐, 뭐 영혼이 와서 들었나? 아, 그러면 너무 좋지. 어, 그래서 그런지 오늘 눈빛이 아주 초롱초롱하시네요.
그죠.
좋습니다, 미르님. 음, 우리 반 용.
유체이탈, 그렇습니다.
음. 자, 그래서요. 첫 번째에서 이야기한 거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음수는 이 원점 영보다 항상 작죠? 왼쪽에 있어요. 그리고 양수는 영보다 크다. 오른쪽에 있다. 이게 첫 번째 동그라미 하는 말이고, 두 번째, 두 양수에서 절대값이 큰 수가 큰 거다. 두 양수. 그러니까 한마디로 봐봐. 두 개의 양수가 있어. 다 플러스야. 플러스 일이랑 플러스 삼이 있다고 쳐봐. 그러면 절대값을 씌웠어. 그러면 얘는 누구로 변해? 일. 얘는 누구로 변해?
삼이요.
어. 그래서 이 절대값이 큰 게 크다는 얘기야.
아,
음. 됐지? 그리고 두 번째, 두 음수 사이에서는 절대값이 큰 수가 오히려 작은 수가 된다 이 말이야. 마이너스 일이 있어. 여기까지 오나? 마이너스 일이 있어. 마이너스 삼이 있어. 절대값을 씌웠어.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 뭐가 돼?
일,
어, 플러스 일 해도 되고 일이라고 해도 되고, 얘는 뭐가 돼?
삼.
플러스 삼이 돼. 근데 얘가 크잖아.
네.
마이너스가 붙은 수는 절대값으로 됐을 때 작은 게 큰 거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러면은
응? 그러면 얘가 더 큰 거다 이런 말이야. 근데 어때? 어, 조금 뭔가 더 쉽게 이해하고 싶지 않니? 음, 그래서 선생님은 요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비교하는 숫자가 두 개든 세 개든. 예를 들어 봐요. 이거 어마어마한 꿀팁이에요. 예를 들어 세 개의 숫자 그냥 에이비씨라고 할게. 에이비씨가 있어. 근데 걔를 수직선상에 우리 점 찍어서 표현하는 거는 이미 공부를 했잖아. 근데 찍었더니만 A가 여기 있고 C가 여기 있고 D가 여기, B가 여기 있는 거야.
네.
그랬을 때 수직선상에서 무조건 이거는 뭐 영, 영을 기준으로 해서 얘를 봤을 때 어떻고 이렇게 생각 안 해도 돼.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는 게 가장 큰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가장 큰 수가 누구야? B, 그 다음 큰 수가 C, 그 다음 큰 수가 A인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한 번 더 할까? 기역, 니은, 디귿으로 할게. 이번에 기역, 니은, 디귿으로 해볼게. 여기에 디귿이 있어. 여기에 니은이 있어. 여기에 기역이 있어. 이번에는 영을 기준으로 해서 싹 다 음수잖아. 그런데 음수에서 다른 거 막 생각하지 말라고 했지. 무조건 오른쪽 방향에 있는 게 가장 큰 수라고 했어. 그러면 가장 큰 수 누구야? 기역이 일 번, 니은이 이 번, 디귿이 삼 번인 거야. 이해됐죠? 어, 요걸, 요걸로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쉽지? 응. 그래서 여기 이 번 동그라미하고 삼 번 동그라미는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요거로, 요거로 여러분들이 말로 정리를 좀 해놔요. 그리고 같이 일 번을 풀어볼게요.
이쑤시개.
지금 너무나 잘하고 있어. 이해가 쏙쏙 됐다는 얘기야. 근데 확실히 이 원점을 기준으로 반반 나눠서 생각하는 것보다 무조건 오른쪽에 있는 아이들이 먼저 큰 애들이야 이러면서 하니까 완전 쉽지?
여보.
그치? 그래서 그거만 잘 보면 되는 거지? 봐봐라. 그러면은 시우리가 얘기해봐. 이거 일 번. 일 번은 우리가 뭘만 잘 봤으면 됐을까? 뭐만 잘 봤으면 됐을까?
플러스와
그렇지. 플러스는 이쪽이고 오른쪽이고 왼쪽은 마이너스니까 어 보다 오른쪽에 있는 게 얘니까 얘가 더 크네 이렇게 했으면 완전 맞는 거야. 됐지?
아, 네.
자, 그리고 얘도 봐봐. 여기에 부호는 없지만 부호가 없으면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기로 했어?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Yes.
플러스요.
그러면 플러스잖아. 얘 마이너스네?
아하.
그러면 이 둘, 둘 중에 오른쪽에 있는 애가 누구야? 얘네?
왼쪽이요.
그지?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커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 근데 얘는 좀 우리 생각해 봐야 되지.
네.
그렇지.
대문수로 해야 돼요.
얘를 대분수로. 대분수로 표현하면 뭐예요? 음, 삼과 삼분의 이죠.
삼과 삼분의 이.
근데 여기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이라고 했을 때 삼이 여기에 있다면 삼보다 더 큰 거지?
네.
그지? 뭐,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너무 이분의 일이다. 여기를 반반 잘라가지고 여기쯤에 있겠지? 그지? 그래서 얘가 더 큰 거지? 이런 식으로 했으면 됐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보다 오른쪽에 점이 어디 있을까라고 상상하면서 풀면 아주 쉽게 풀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잘하셨어요. 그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사십삼 페이지도 풀어보세요. 시작. 사십삼 페이지의 사 번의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이분의 일은 어떻게 돼? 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일보다 작죠. 작은 거를 둘로 나눈 것 중에 한 칸만큼 간 이 자리가 이분의 일이지. 맞죠? 그리고 삼분의 이 같은 경우에는 일보다는 작아. 왜냐면 삼분의 삼이 일이니까. 근데 셋으로 나눴을 때 하나, 둘, 두 칸 간 여기가 삼분의 이죠.
그리고 나서 생각하라고 했어요. 보다 오른쪽 방향. 오른쪽 방향에 있는 게 누구예요? 얘죠.
예.
그래서 삼분의 이가 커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방법 말고도 초등학교 버전으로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초등학교 때 우리 분수의 대소관계를 했었어요. 그때는 서로 비교할 때 반드시 이 작업을 먼저 하고 비교해야 돼 라고 배웠어. 어떻게 했을까? 통!
통분.
그렇지. 그래서 얘를 중학교 버전이 아니라 초등학교 버전으로 해보면 통분을 합니다. 육분의 삼 그리고 육분의 사. 그래서 분모가 똑같을 때는 분자의 숫자가 큰 게 더 큰 거야 라고 배웠지. 그래서 요렇게도 우리가 풀 수가 있는 겁니다. 괜찮아요? 자, 그리고 요런 게 있으면 이제 어떻게 해줘야 돼?
괜찮아요.
어, 얘도 비교를 하려면 어느 하나를 소수로 맞춰주든지 아니면 어느 하나를 분수로 맞춰줘야겠지. 근데 얘를 뭐 십분의 뭐 백분의 뭐로 바꾸는 게 너무 어렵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육을 나는 분수로 바꿔볼래. 음, 그래서 마이너스 십분의 육 약분했어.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분의 삼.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으로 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쪽으로 둘 다 여기 좀 확대를 해볼까? 이만큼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보자. 아, 여기 다시 하자. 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되게 크지? 확대했어. 현미경으로 확대했다고 생각하면 돼. 그랬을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세등분으로 나눴을 때 두 칸 왼쪽으로 가야지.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이 자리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잖아. 근데 마이너스 오분의 삼은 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아. 작은데 그 사이에 칸을 몇 칸으로 나눠? 시우라 몇 칸으로 나눠?
두 칸?
어? 오분의 삼인데?
아, 다섯 칸.
응. 요런 식으로 있다 쳐. 그러면은 영에서부터 하나, 둘, 세 칸 가는 거지? 그지? 세 칸 가서 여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인 거야. 그러면 누가 더 커? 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잖아. 오른쪽에 얘가 있네. 이렇게 찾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육이 더 크네. 이렇게 하면 돼. 얘 있지? 얘를 절대값 씌웠을 때 뭐로 바뀌어? 문제 자체를 다시 만들라는 얘기네. 얘가 삼분의 사 되지. 플러스 삼분의 사 되지. 그리고 얘는 오분의 육 되지. 그러니까 이제는 이 둘을 비교해보라는 얘기야. 아, 이 문제 별표 세 개 해야겠다.
따로 여러분 별표는 없지만 이 문제를 할 때는 그렇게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 아, 위에 육 번. 야, 그러면 육 번은 어떻게 맞았냐?
전 그렇게 했는데 틀렸어요.
그래. 아, 그랬어? 육 번은 마이너스 오하고 플러스 삼인데? 그래서 통과했을 때 오하고 삼하고 비교하니까 얘가 커요. 이거 육 번에서 이렇게 했잖아. 그래서 칠 번은 얘도 그렇게 하는 거야. 육 번 한 것처럼 이렇게 절대값을 씌웠을 때 통과되어져서 나온 그 숫자로 새롭게 문제를 재탄생시켜놓고 출발하라는 얘기야. 어, 그렇구만. 요거 조심해야겠다. 오케이? 자, 그러면, 그러면 오히려 얘 마이너스 쪽에 있는 게 아니지. 요렇게 했을 때 영이 있고 얘가 일이 있고 이가 있어. 그러면은 얘는 이제 플러스 일과 오분의 일이 됐고 얘는 플러스 일과 삼분의 일이 됐지. 그지? 그래서 둘 다 일보다는 커요. 근데 얘는 세 칸 중에 한 칸만큼 같고 얘는 세 칸 중에 다섯 칸 중에 다섯 칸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 중에 한 칸만큼 같네? 그지? 그래서 여기가 일과 오분의 일이고 요 보다 뒤쪽에 있는 게 일과 삼분의 일이네? 그래서 보다 오른쪽에 있는 애가 누구야? 얘네? 그래서 이렇게 삼분의 사가 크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또 이게 아니라면 아까 그 초등학교 버전으로 했던 것처럼 통분해서도 비교해 볼 수가 있네. 이렇게 하는 거야. 됐지? 음. 그럼 팔 번은 괜찮겠죠? 팔 번은 그럼 어떻게 했어? 팔 번 맞은 사람은 팔 번 어떻게 했어?
저요?
응.
요 밑에다가
얘는? 응. 누구하고 누구를 비교해 보면 되는 거야?
그냥 삼분의 이랑 칠.
삼분의 이랑 절대값을 뚫고 지나쳐 온 칠분의 오랑 비교하는 거네?
네.
그지? 그러면 삼분의 이랑 칠분의 오야. 삼분의 이랑 칠분의 오, 요 두 개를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우리 중학생 됐으니까 수직선 위에다가 어 얘네 둘 다 삼분의 삼이 일이고 칠분의 칠이 있는데 일인데 둘 다 작으니까 영하고 일 사이에서 점을 찍을 수 있겠구나. 그러면 보다 오른쪽은 누구지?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되고 초등학교 버전으로 통분을 해서 찾아봐도 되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됐죠? 이, 이제 이걸로 집어넣어야 돼. 알겠지? 아, 잘못 가르쳐 줄 뻔했네. 자, 그리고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적어드릴게요. 한번 채점해봐요.